북한 제2의 도시는 과연 어디일까? 유력한 도시 두 곳 비교. 우리나라 제2의 도시는 당연히 부산이지. 330만 명이 살고 부산항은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컨테이너 항만이야. 해운대, 광안리 같은 관광지도 유명하고 한국전쟁 땐 임시 수도까지 했던 곳. 지금도 산업, 무역, 교통 전부 잘 돌아가. 그럼 북한은 평양 말고 제2의 도시는 어디일까? 먼저 남포특별시, 평양 바로 옆에 붙어있는 항구 도시고 남포항은 북한 최대 국제무역항이야. 부산이랑 비슷한 점이 있지? 한때는 외국으로 나가는 배들도 오갔지. 서해갑문 덕분에 물길도 잡고 공업, 농업용수 다 책임지고 있어. 도시 크기는 작지만 전략적 한방이 있는 곳. 다음 강력한 후보는 함흥이야. 인구도 77만. 평양 다음으로 사람이 많아. 여긴 북한 공업의 심장이지. 흥남비료공장, 화학단지, 과학기술연구소까지 철도도 뚫려있고 항만도 있고 북한 경제가 숨쉬는 곳이야. 게다가 함흥화학공업대학 같은 기술대학도 있어서 공장에 바로 투입될 인재들이 여기서 길러져. 정리하자면 작지만 날카로운 남포와 크고 강한 함흥, 과연 북한의 제2도시는 누굴까? 댓글로 의견 남겨줘.